찍는 거 말고 안 뛴다. 어디가? 왜죠? <laughs> 왜 저래 진짜.
옥수수면 넣었어?
응.
숙주는?
너무 조금 넣은 거 아니야?
아, 기다려.
떡갈비도 넣었어?
어. 이 새끼.
옥수수면 조금만 더 넣어주면 안 돼? 그거 누구 코에 붙여?
팽이버섯도 나 숙주가 주식이니까 더 많이 넣어줘.
그래, 그래. 야, 너 숙제 줘.
팽이버섯 어딨어? 아, 저 위에 있네.
팽이버섯. 청경채도 넣어줄래?
다 익어.
팽이 많이?
팽이?
이 정도면 됐다. 이거 개맛?
이거 근데 왜 이렇게 느려?
뭔 소리야?
이거 24프레임이어가지고.
청경채들?
아, 느려.
어, 맞는 것 같던데. 나 그거 보자마자, 우리 졸전대 갔던 거기 아닌가?
아, 진짜? 어떻게 딱 보고 알아?
나 보자마자 알았어.
우리 국룰.
뭔데?
먹고 걸어가기.
또 삼킴.
뭐 하는 짓이야?
뭐라고?
<laughs> 또 삼켰어.
야, 안 돼.
넘어가는데? 야, 이빨로 잘 잡고 있어. 아, 너무 짝까네. 울렁뚱땅 총광. 나왔다. 얼굴이 걸쳤다. 한국인들의 속도와 맞지 않다고. 낀가 민가요.
포커스가 잘 움직이네. 오.
이거 나 약간 제니처럼 나왔네.
제니요?
뭐가?
제니?
뭐가?
제니 말한 거지?
뭐가?
<laughs> 뭐가 제니? 오토포커스 좋아.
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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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
아니네.
아니야?
내가 찍어달라 했어?
아니?
아니, 찍어달라는 적 없어.
잘 어울리는데요?
잘
하고 싶 어떡하냐.
뭘 어떡해?
어울려? 괜찮은데?
그니까.
아, 이렇게.
꼭지를 만들으라고요, 꼭지를.
전다사. 야.
되네.
이대 역에.
이대역 3시 집합.
아, 진짜 개안 열린다.
근데 되게 빨리 계획을 짜네.
우리 그럼 넷플릭스로 그날 뭐 보는 거야?
신약이다며.
계획 엑셀 킨다 오늘?
유빈 언니 생일이 23일인가?
25일.
22일?
8월 25일 NCT 드림 데뷔날. 안주머니가 갑자기 보여가지고.
뭐야?
아무도 어떻게 대박이다.
길 한복판에서 지금.
아, 추워.
리버시블.
어쩌자고.
어쩌라고.
어쩌자고.
이거는 기네스예요. 잔에 이렇게 그거 뭐라 그러지?
잔에.
시나몬.
오.
음.
나는 나 시나몬 진짜 좋아하는데.
언니 이거 안 먹어봤어?
살짝. 어. 나는 맥주를 즐겨 먹는 사람이 아니어서.
진짜 맛있어.
되게 근데 망원 느낌이야, 진짜.
오, one shot one kill. 그대의 눈동자에.
Cheers.
짠! 뭐야 이거? 이건 원래 나오는 거야?
아, 왜 표정을 자꾸 그렇게 해?
그런가 봐. 왜?
좋다.
괜찮은걸?
아, 똑바로 해.
왜? 눈을 살짝 찔러가지고 눈물을 살짝 흘리면은 동생 눈가에 안 돼.
어, 그렇게.
쭈렁쭈렁. 아. 한번 찔러줘? 핸드폰 할 거면 왜 만나셨죠? 8시 42분. 네. 집에 가면.